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붕어 어항에 넣을 수초들을 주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금붕어 어항에 어떤 수초를 넣어야 되는지, 어느 정도 이쁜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거는 보니까 나나인 것 같네요. 요거는 지금 요거는 나나고, 이거는 금붕어 어항에 넣을 박테리들입니다. 와, 금붕어들은 요거를 입이 이제 너무 연하거나 이러면은 작거나 이러면은 먹어버려 가지고요. 얘네들을, 어이구, 이거 보이시나요? 입, 와, 굉장히 크죠? 이제 금, 금붕어한테 넣어놔도 얘네들은 죽지 않아서 먹거나 이러질 못해서 금붕어 어항에 넣으려고 어, 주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금붕어 어항에 넣어볼까요? 어느 정도 이쁜지. 금붕어 어항이 탱크항이다 보니까 요것들이 이제 저기 뭐야 그냥 일반 수초를 넣게 되면 다 뜯어먹고 이래가지고 보기가 안 좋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생각을 한 게, 아, 금붕어용 저기 수초를 좀 넣어놓으면은 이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찾아보다가 박테리가 이제 좀 크고 금붕어들이 안 먹고 이런다라고 해가지고 넣은, 주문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잎도 넓고 이쁘네요. 하나 두 개 정도씩 넣어놓게 되면은 조금 탱크항이라 밋밋했던 어항들이 조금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음성 수초이기 때문에 활착을 돌멩이라든지 이런 거에다가 해놓으시면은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